주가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큰 위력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이라도 절대 물량을 뺏기지 말고 한 주라도 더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8일 목요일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주주님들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우리가 조정을 받을 때마다 이제부터는 한 주라도 더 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이 다시 한번 또 박스권에서 걸린 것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무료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지금 항상 실시간으로 셀트리온은 우리가 소통을 진행해 드리고 있죠. 이 방을 통해서 재료나 이슈, 타점, 그리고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의 질문이, 자, 이 박스권에 다시 갇혔고 오늘 강하게 조정을 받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크지 않냐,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박스권 매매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박스권에서 이렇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만 했어도 <laughs> 최소 50% 이상의 수익은 현재 달성 중이다라는 뭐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쉽지는 않아요, 이게. 그쵸? 근데 여기에서 이제 투자자들의 마음이라는 게 사실 이제 또 박스권에 걸리다 보니까 이제 매도하고 일단 수익을 좀 어느 정도 챙겨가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질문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일단 아닙니다. 이번에는 달라요. 일단은 상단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소통방에 들어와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오히려 중간 정도 조금 조정이 나왔었을 때 어차피 하단까지는 이제 내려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하단까지는 절대 내려올 일 없기 때문에 오히려 요렇게 V자 형태를 그리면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오히려 크다. 오늘의 조정은 그냥 시장의 강한 조정 때문에 사실 조정을 받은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 방에서 강프로랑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자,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 번만 더 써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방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금전적으로 무언가를 요구한다거나 이런 일 절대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이 구독 버튼 한번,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일단 현재 이런 자리에서 지금 증권사들이 이유 있는 목표가 상향 일제히 초창기보다도 오히려 더 빠르게 지금 목표가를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셀트리온의 인플릭시맙 성분 피하주사 제형 뭐죠? 바로 짐펜트라. 어제는 제가 렘시마 SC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같은 거예요. 미국 판매명이 짐펜트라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의약품 최대 시장이죠. 자, 여기서 성공적으로 진출을 했고, 여기에서 앞으로의 매출이 훨씬 더 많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일제히 상향을 하고 있다. 특히나 지금 현재 맨몸으로 바이오시밀러 사업에 뛰어들어가지고 셀트리온을 매출 2조 원대의 바이오 기업으로 키운 이 서정진 회장, 출시 전부터 미국 현지에서 직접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보면은 한 그룹의 회장이 최전선에서 지금 싸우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증권사들의 기대감도 훨씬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의 이런 최전선에서 진두지휘를 하면서 병원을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거는 약 팔러 간 것도 있겠지만은 약보다도 뭐다? 직판망이다. 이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서정진 회장이 이 약 하나 팔려고 간 게 절대 아니다. 직판망, 이 고속도로 이걸 깔아놔야지 짐펜트라를 여기에다가 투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판매망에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직판망이 성공을 하게 되면은 모든 파이프라인을 여기에다가 빨대를 꽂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유럽에서는 dual formulation 전략을 사용했다라고 한다면은 미국에서는 무슨 전략? Bundling 전략을 이제 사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세트 판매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유플라이마랑 같이 세트 판매로 짐펜트라랑 유플라이마를 판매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면은 둘 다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플라이마와 짐펜트라를 같이 bundling 전략으로 해서 여기다가 깔아버리는, 자, 이런 전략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BNK증권에서는 새로운 목표가 얼마로 제시했어요? 26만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한 1,800명의 환자를 모집한 상태인데 하반기에는 환자의 모집 속도가 더해지기 때문에 연말까지 1만 명 달성이 충분히 가능하다. 1만 명 이상을 넘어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IBD 환자 28만 명 정도로 추산하고 있고 환자 한 명당 연간 치료비가 대략 3천만 원으로 잡았을 때 짐펜트라의 매출 3천억을 충분히 넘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내년에는 4만 명 이상까지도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고 조단위 매출도 가능하다라는 게 BNK의 리포트였고요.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도 짐펜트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이유가 이 경영진이 직접 짐펜트라 영업을 진두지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서정진 회장이 직접 전역 미국 50개 주에 2,700여 개의 IBD 클리닉이라든지 대형 병원과 미팅을 완료했다라는 거. 물론 차남인 서준석 미국 현지 법인장도 다양한 학회에 참여를 하면서 계속해서 짐펜트라 홍보에 지금 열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까지의 성과는 2,700여 개의 병원 중에서 무려 3분의 1이 처방 중이거나 처방을 확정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KB가 26만원, 그 다음에 다올투자증권이 25만원 수준으로 전부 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21만원, 22만원 요 수준이었다면은 지금은 25만원, 26만원으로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다. 그만큼 증권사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이 부분을 보고 있다라는 건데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박스권 상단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큰 이유가 뭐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물론 우리가 기술적으로도 한번 보자면은 이런 대형주들은 일단은 월봉을 봐야 되는데, 자, 올 초에 쭉 빠졌죠. 그리고 자리를 잡으면서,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월봉 차트예요. 그리고 3개월 연속 조정이 나오죠. 그리고 이 양쪽의 양봉이 이 가운데 있는 음봉을 완전히 감싼 형태로 나왔었죠. 자, 먹으면서 이제는 야금야금 들어간다라는 거. 특히나 여기에다가 더 중요한 거는 개인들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개인 투자자가 많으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없다? 못 올라갑니다. 때려 죽여도 못 올라간다. 근데 지금 현재 수급을 보면 어때요?
외국인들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제는 참여를 하고 있어요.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뭐 기관들도 당연하게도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근데 개인들은 뭐다? 매도다. 어차피 개인들이 많으면은 주가는 크게 올라가지 못해요. 기관과 외인들의 매수세가 제대로 들어와야지만이 갈 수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개인들의 매도세, 이 어마어마한 매도세는 저는 주가 상승에 있어서 굉장히 큰 위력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이라도 절대 물량을 뺏기지 말고 한 주라도 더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제일 중요한 거는 내년 1월 1일이면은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IRA 법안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 핵심 내용이 뭐냐면은 현재는 환자가 연간 부담해야 되는 의료비용이 8,000달러를 이제 넘어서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이 초과분에 대해서만 보험사가 20%, 그 다음에 정부가 80%, 자, 지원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IRA 이게 내년 1월 1일 이제 시행이 되게 되면은 어떻게 변경이 되느냐. 8,000달러가 아니라 이게 확 떨어져서 2,000달러로 됩니다. 이게 바이든의 핵심 공약 중에 하나였어요. 핵심 추진 과제 중에. 2,000달러를 넘어가게 되면은 이 2,000달러를 넘어가는 초과분에 대해서 정부의 부담이 기존에 80이었지만은 이게 아니라 20으로 줄어들어요. 20으로 줄어들고 보험사가 20%였잖아요. 이게 아니라 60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보험사가. 그리고 여기에 제조사한테도 추가적으로 물려요. 20%를. 2,000달러 이상에 대해서는 보험사가 60, 정부가 20, 제조사가 20%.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약값이 비싸면 비쌀수록 보험사의 부담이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오리지널 제품이랑 비슷한 이 시밀러, 바이오 시밀러, 이거를 대량으로 판매하는 전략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에 최대 수혜주가 누구예요? 이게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미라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셀트리온이 그래서 괜히 지금까지 직판망을 까는 게 아니었고 다음 달부터 TV 광고를 하는, 괜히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걸 하나하나 하나 했었을 때 최대 수혜주는 삼바랑 셀트리온밖에 없습니다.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오늘도 물론 잘 가고 있지만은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먹거리 솔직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 셀트리온이 많으니까 먹을거리가 그러니까 들어온 거 아니세요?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좋은 건 잘 알죠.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래 내가 지금 사가지고 과연 얼마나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뭐 어마어마하게 셀트처럼 먹을 수 있냐라고 했었을 때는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셀트리온은 그게 아니죠. 먹거리가 어찌되었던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훨씬 크잖아요. 그것 때문에 들어온 거 아니세요? 이거라고요. 지금 26만원, 27만원 목표 주가를 따졌었을 때 지금 주가 대비해가지고 얼마예요? 40에서 50은 우리가 먹을 수가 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미 80만원이 넘어가가지고 다시 계속 박스권에서 갇혀 있잖아요. 얘는. 어차피 얘는 먹어봤자 한 10에서 15% 먹어요. 뭐 하실 거예요? 셀트리온 가야지. 나스닥 가면 이거보다 더 갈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자금이 크면 클수록 안정적인 종목에다가 투자를 비중을 크게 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뭐 몇천 원짜리 뭐 잡주들 이런 거 들어가실 거 아니잖아요. 그런 건 이제 재미 삼아서 하는 거고, 진짜 돈을 불리는 건 이런 종목들. 그러면은 확실하게 미래 가치가 정해져 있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확실한 그 종목에 투자를 여러분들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정받을 때마다 한 주라도 더 담아야 된다. 무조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주주소통방, 카톡방 참여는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셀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수익 나는 종목, 바로 대박주죠. 뭐 XR 동맹 관련돼 가지고 삼성, 구글, 퀄컴, 이 팹리스 기업이에요. 반도체가 조금 조정을 받는다라고는 하지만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 3% 정도 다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종목이 그 전에 한 15% 정도 떴었기 때문에 지금 뭐 크게 조정이 나온 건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이것도 조정도 한때입니다. 잠깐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런 게 기회다.
어차피 갈 종목들인데 조금 떨어져서 가면은 내가 좀 더 저점에서 공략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2024 갤럭시 언팩에서 삼성전자가 자, 연내에 XR 플랫폼을 공개를 하겠다. 자, 하면서 구글 퀄컴이랑 같이 작년에 이 XR 동맹을 맺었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기기를, 그 다음에 구글은 OS를 담당을 하죠. 퀄컴 같은 경우에는 칩셋을 이제 담당을 하면서 서로가 자신 있어 하는 분야들을 강점으로 해서 XR 동맹을 맺었었죠. 이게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XR 같은 경우에는 4차 산업혁명에 어떻게 보면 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기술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XR, XR 하면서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번 달 대박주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XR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반도체를 설계하는 팹리스 기업이고요. 전 세계 80%의 시장 점유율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당연히 기술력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난 기업이다 보니까 소부장 으뜸 기업으로 정부의 R&D 5년 동안 250억의 투자를 받고요. 또 정부의 국책 과제를 현재 연구 주관사로, 그냥 참여 기업이 아니라 연구 주관사로 해가지고 정부에서 60억을 또 투자를 해줬다. 그리고 정부랑 삼성전자의 유망 팹리스 기업에 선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의 경쟁력을 강화하면서도 반도체 생태계 활성화 지원 기업으로 선정이 돼서 10년간 5천억을 지원하잖아요. 여기에 핵심 기업이다. 특히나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이겁니다. 삼성전자가 4조 원의 투자를 하죠. 세계 최초의 8.6세대 IT용 OLED 패널이에요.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갔냐? 삼성전자가 얘기하고 있는 이 안경 있죠. 글라스 기기, XR 글라스 기기, 이거를 올해 말에 출시를 하겠다는 건데, 여기에 직접적으로 설계하는 이 팹리스 기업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 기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재 5,000원대의 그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과거의 주가 상승폭을 봤었을 때도 최대 15,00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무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주가에서도 3배 이상은 폭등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그 정도까지 보지는 않고요. 그냥 보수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를 현재 목표가로 두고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010-6876-9767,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좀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수익을 만들어서 빠르게 수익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어차피 셀트리온이 갑자기 슈팅 빵 하고 터지진 않으니까. 자, 조금씩 조정 나올 때마다 조금씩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한다. 내가 비중을 키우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셀트리온에다가 그래도 큰 거 하나 한 장 여기다 넣었는지 여러분들 제가 충분히 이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이런 종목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뭐 물론 저도 포트폴리오 여러 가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주는 종목들의 상당수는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이거나 아니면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거 영상 보시면은 수익이 정말 잘 나오는 종목들 정말 많이 있죠. 자, 우리는 갈 수밖에 없는 종목에 확실하게 그 포트폴리오를 정해서 가면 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주는 투자처는 주식밖에 없어요. 주식밖에. 절대 잊지 마시고 갈 수밖에 없는 종목들, 은행에다가 예금 얼마 넣어놓고 뭐 얼마 넣어놓고 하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더 가치가 있고 여러분들이 뭔가 점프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크게 도움이 된다. 단 도박처럼 하시지만 말아라. 도박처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반복하면서 그럴 거면 아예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나는 갈 수밖에 없는 종목 명확하게 잡았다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원칙 삼아 가지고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